좋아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 혹시 죄송한데 혹시 인터뷰 한번. <laughs>
얘들아, 인사하자.
아, 부끄러워. <laughs> 아, 이겨내야 돼. <laughs> 이겨내. 좋아요. 이제 약간 용기가 생겼어. 가시죠. <laughs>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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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왜 아까 전에 정말 사람이 많았는데 갑자기 왜 다 사라진 것 같죠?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안녕히 가세요. <laughs> 다 어디 갔어? 감사합니다.
오랜만이어갖고 어디가 있는지 잘 몰라갖고.
아, 맛집이요?
네, 맛집이요. 그래도 저기 중앙 떡볶이가 확실히 유명하긴 유명해서 떡볶이.
중앙떡볶이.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시내 오면 무조건 한 번 먹은 곳이라. 예, 알겠습니다.
중앙떡볶이.
야, 여기 아마 한국어 못할 거예요. 일본분이요.
아, 국제 커플인가요?
네네네네. 아, 예, 예. 저는 대구 출신이고 사는 거는 일본에 살고.
네.
네, 그러다 오랜만에 네, 같이 온 거예요.
아, 같이 오신 거예요? 대구에? 어떤 거 보여주셨어요? 동성로 오셔서?
사실 지금 도착한 지 딱 30분도 안 돼갖고 지금 뭘 보여줄까 싶었는데 저.
아, 그래요? 오, 어떻게 좀 좋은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꼭 얘기하신 맛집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시간 되시면 꼭 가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즐기다 가이소.
네. 와, 찐 대구, 아이가. <laughs> 찐 대구다, 진짜. 혹시 죄송한데 인터뷰 가능할까요? 근데 또 계속 하니까 약간 이 거절도 익숙해지네요. 좀 더 용기가 생기는데요. 인터뷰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 이제 점점 배고픈데 밥이나 먹으러 갈까요, 우리?
밥 먹고 나면 더 잘 할 수 있어요?
일단 밥 먹고 생각해 볼게요. <laughs>
알아본 집이 있거든요.
네.
동성로에서 20년 동안 장사하신 집.
오!
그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오, 좋아요. 저긴가요? 저 초록색 간판? 주문하나요? 아, 일단 모든 떡볶이. 대구 왔으면 납작만두 먹어야죠. 계란. 감사합니다. 우.
끓기 시작하면 살살 저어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계란이 하나가 없어져 있으면 이상하겠죠? 오게티. 너무 배고팠어요. 뻘쭉해졌어. 지금이야. 우후. 일단 면이 불기 전에 면을 좀 덜어낸다. 납작만두. 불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감사합니다.
만두 터지니까 만두부터 먼저 건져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만두. 이거는 꼭 여기 와서 바로 여기서 끓여가지고 먹어야지 딱 느낄 수 있는 맛이다 보니까 배달 말고 직접 오셔서 먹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죠? 이 추억의 맛인가? 사장님! 으! 떡볶이가 막 많이 맵지도 않고 엄청 달지도 않고 저 단 거를 많이 못 먹거든요. 딱 적당해요. 그래서 진짜 다 싹싹 긁어 먹었네요, 진짜. 이런 적이 오랜만이어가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오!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게 냄비한테 밥을 뺏기면 안 돼. 이거지. 맛있어.
맛있게 드셨냐고.
아, 너무 맛있었어요.
네, 맛있어요.
어머니 또 오래 하셨으니까 음식 하시면서 혹시 어머니만의 철학이 있으실까요? 뭔가 나 이건 꼭 지킨다.
나 먹는 것 같이 깨끗하고 좀 손님들한테 부담이 없게 그럼 하려고 하고.
아, 그게 다죠. 그게 최고죠.
그렇지. 뭐 내 집 식구가 먹는다고 뭐 야채를 한번 씻고도 뭐 깨끗이 씻어야 되고 그런 마음이지 뭐.
그쵸?
딴 거 없어.
<laughs> 마음이 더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근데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하게 됐어. <laughs>
<laughs> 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세요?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요. 만약에 시간을 되돌린다면 다시 하실 것 같으세요? 아니면 안 <laughs>
아이, 못해. 그래도 이제 오시는 손님이 있고 또 맛있다고 하는 손님이 대다수니까 그 힘으로 하는 거야.
어머니는 나중에 돌아가셔도 왠지 하실 것 같아요. 이런 책임감에.
책임감은 강하지.
너무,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거.
그거는
혹시 이 식당에 오는 사람들한테 꼭 추천하고 싶은 메뉴가 있나요, 여기?
메뉴? 그거는 우리가 추천할 수가 없지. 왜 그러냐면 손님의 입맛이 다 우리가 각자 모르잖아. 그러니까 단골들은 다 알지.
그쵸.
그 정도는 알지만은 이제 어떤 이제 새로운 손님은 이제.
섬세하시다. 이 말인즉슨 다 맛있다. <laughs> 또 어머니의 이런 철학이 있으니까 또 단골분들이 또 믿고 오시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자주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우리가 고맙지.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아닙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피디님. 아주 good choice. 아, 저 인터뷰 시키실 거예요, 또?
인터뷰 남은 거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해야죠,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멀리 떨어져 있을게요.
얼마나 멀리요?
저기.
어디요? 가요? 아, 진짜로?
못하겠어. <laughs> 혹시 맛집 아시는 곳?
스시집.
스시집?
아, 도마 2구.
감사해요. 저 진짜 인터뷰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 진짜 지나가면서 제가 순간 잘못 봤나 생각.
왜요? 저를 알아보셨나요?
미문열차 봤는데 저 전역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 진짜요?
진짜. 와.
아, 감사합니다.
바로 검색해가지고 확인해봤는데.
진짜 감사해요.
저는 진짜 노래 진짜 자주 들어요.
감사합니다. 혹시 동성로 오시면은 주로 어떤 거 하고 노세요?
밥 먹고 영화 보고 카페 가고.
카페 가고 영화 보고.
네.
감사해요. 데이트 오늘 즐겁게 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할 일 다 했다. <laughs> 이제 집에 가도 될 것 같아요.
어림없는 소리.
더 해야 돼요, 저 인터뷰. <laughs> 오늘 너무 가혹해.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 주변에 맛집 아시는 곳 있을까요?
네.
현대백화점 쪽에 몬도카츠라고 있는데 네, 거기가 진짜 맛있어요.
몬도카츠. 오, 감사합니다. 혹시 동성로 주로 나오시면 어떤 거 하고 노세요? 쇼핑, 쇼핑, 카페 가고, 맛집 가고.
카페 가고 여기, 네, 맛집 가고 그런.
<laughs> 대구에 계속 살고 계시는 거죠?
여자친구는 살고 있고 저는 부산에 살고 있어요.
아, 또 멀리 장거리 연애를 하고 계시네요. <laughs> 세상에. 또 얘기하신 곳은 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좋은데요? 아, 이뻐! 안녕하세요. 혹시 저를 알아보셨나요? 와, 감사합니다.
알아봤는데 혹시 여기 대구에 설마?
아, 그렇죠. 저 대구 사람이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아니, 혹시 이런 대구에 동성로에 아시는 맛집이 있으신가 해가지고.
아, 저쪽에 신라식당이라고.
신라식당?
낙지볶음 하는 데 있어요.
낙지볶음. 와. 여전히 대구 하면은 놀자 하면 동성로인가요?
아, 그렇죠. 제 나이 때는 아니지만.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가지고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야, 추가 표정이 너무 좀 그런데.
<laughs> 안녕, 저기 볼까? 안녕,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귀여워라. 안녕하세요. <laughs> 방금 그 인사 뭐야? <laughs> 부끄러우신 거 맞죠? 아, 너무 귀여운 인사였어. 여기 또 사시는 분이신가요?
네네, 살고 있어요.
그러면 혹시 자주 가시는 아니면 뭐 소문으로라도 들었던 맛집 있을까요, 동성로에?
저는 밥집은 아닌데 술집인데 자야라고.
술 좋아하시나요?
아, 아니요.
<laughs> 아, 네네.
술은 잘 못해요.
안주를 좋아할
조금 그냥 잘 못해요.
아, 주로 메뉴가 어떤 거예요?
거기가 진짜 맛있는 게 이게 뭐라 해야 될까?
<laughs> 벌써 침 고이셨는데.
제육볶음인데 위에 감자튀김이 올라가 있고 깻잎이 올라가 있고 그 치즈 가루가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어. 어. 어.
거기 레몬 맥주가 있는데 그 레몬 맥주가 이렇게 마셔야 되고요. 진짜.
그 혹시 또 카페나 이런 데도 혹시 좋아하시는 곳이 있을까요?
카페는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몰러라고 저희 케이크가 정말 맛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저기 가면은 <laughs> 이제 저희가 항상 하는 게 이거 해도 되나요? <laughs> 이제 주문을 하고 나서 저희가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어디죠?
어.
하면 몰라 <laughs> 이렇게 그 직원분들이 가면 싹 돌아보거든요.
몰라. <laughs>
아, 또 왔네. 약간 이렇게 하면은
<laughs> 너무 기분 좋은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 진짜 퇴근까지 아직 한참 남았는데 덕분에 오늘 하루 이제 썰 풀 것도 생기고 손님들한테 자랑해요.
<laughs> 감사해요. 세상에. <laughs> 아니, 여기서 시키시는 건 아니고 혼자 그냥.
아니, 그냥 제가 시켜요. <laughs> 제가 이제 사장님 직원들한테 얘들아 인사하자.
어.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네 보내십시오.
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복 받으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나 갑자기 단계 확 땡기는데요. 카페 갈까요, 우리? 아, 오, 이쁘다. <gasps> 엄청 이국적이에요. 우와, 오, <gasps> 너무 이쁜데? 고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오, 아까 떡볶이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불러버린 것 같아. 너무 많이 시켰나? 아니야, 아니야. 남으면 싸가면 되니까. 그죠? 오, 맛있다. 맛있어. 그 소금빵에 그 짭조름함이 초콜릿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뭔가 먹기가 좀 아깝다. 맛있다. 엄청 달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가워요.
아, 여기 앉으시죠.
예.
카페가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저 들어오는 순간부터 좀 궁금했던 게 있었어요.
아, 예.
이 카페의 컨셉을 이렇게 잡게 되신 이유가 혹시 외국에 살다 오셨나?
예. 프랑스에는 제가 한 3개월 정도 이상 체류했던 경험이 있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디저트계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양대 산맥이 있는데, 이제 프랑스랑 일본인데, 아무래도 제가 앤틱풍을 좀 더 선호하기 때문에 프랑스 파리에서 이제 베이커리에 관한 이제 좋은 추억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짓게 됐습니다.
오. 아. 정확하게 몽블랑이 어떤 뜻인지 뭐를 일컫는지 잘 모르거든요.
음, 네네.
뭐예요?
몽블랑이라는 거는 유럽에서 이제 가장 높은 산입니다. 몽블랑 베이커리가 이제 산 모양이라서.
아, 이렇게.
네네, 네.
그래서 몽블랑이라고 지어져.
네, 맞습니다.
그렇구나. 원래 전혀 내가 빵 가게를 하거나 이런 카페를 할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일도 못 해봤습니다.
<laughs> 근데 해보니 어떠세요? 뭔가.
해보니까 우리가 이제 자녀들을 키우는 이제 가장이다 보니까 이 디저트를 만들면서 이제 애들이랑 소통, 가족과의 소통이 엄청 많다. 이런 부분이 참 좋더라고요. 네.
또 그 부분은 진짜 생각도 못 해본 부분인데 그러네요.
<laughs> 네.
그럼 사장님께 이 동성로라는 곳이 어떤 의미가 있는 곳인지 좀 궁금해요.
음. 동성로는 이제 제가 태어나고 자라는 지역이기도 하지만 일단은 대구에서 최고의 중심 지역이고 이제 가끔 이제 제 연배되는 분들이 나오면은 젊은 사람들한테 활기를 얻는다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하시거든요.
그쵸. 그쵸.
저는 항상 이제 그런 기운들을 좀 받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아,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좀 진작에 알았으면 제가 또 자주 왔을 텐데 인터뷰해 주셔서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오늘 방문을 더 감사드립니다.
아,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이렇게 오늘 아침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 매일 음식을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것도 많고 또 그 맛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장님들과 인터뷰하면서 뭔가 마음이 좀 따뜻해지기도 하고 그 사장님들의 동성로 사랑이 느껴져서 저도 같은 대구 사람으로서 굉장히 감사하면서 막 그런 되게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대구 오면 가족들이랑 동성로에 많이 와서 사장님들의 가게에도 많이 들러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해야겠다. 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오늘 제가 소개드린 맛집 꼭 한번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급 동성로 먹방편 MC로 저 이예준이 나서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침이 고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저를 이렇게 불러주시면, 먹방편에 불러주시면 특히나 <laughs> 한달음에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이예준이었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아, 그런 엔딩으로 끝나나요? <laughs> 아니, 뭐 좋죠. 뭐 그런 엔딩도 좋죠.